안녕하십니까. 설재윤 성형외과 원장 설재윤입니다. 오늘은 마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성형수술을 할 때 항상 마취에 대해서 염려를 하거나 또 마취를 하게 되면 수면 마취를 할 것인가 전신 마취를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궁금해 하시는데요. 첫째, 그 마취의 위험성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면 요즘에는 마취 자체의 위험성은 없습니다. 과거에는 마취제가 갖고 있는 독성 때문에 마취를 하고 나면 간의 세포에 손상이 온다, 콩팥에서 손상이 온다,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요즘에는 마취제도 엄청나게 발전을 하고 좋은 제품이 나와서 간에 손상이 온다 그런 마취 제품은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있으니까 마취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수술을 할 때 수면 마취를 할 것인가 전신 마취를 할 것인가, 이거는 수면 마취의 대상은 일반적으로 좀 더 간단한 수술, 예를 들어서 코를 수술할 때 귀에서 연고를 떼고 비중격을 손을 대고 아니면은 코에 융비 수술을 이런 재료들을 이용해서 코에 융비 수술하고 코끝을 올리고 이런 정도의 수술을 할 때는 수면 마취를 하게 되고요. 또 얼굴에서 간단한 레이저로 인해서 레이저를 이용해서 지방을 녹여서 지방을 뽑아주는 비너스 지방 흡입, 레이저를 이용한 흡입이나 아니면 일부분의 부분 부분적으로 사용하는 부분 부분적인 지방 흡입을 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호흡에 관련된 것, 일종의 입안에서 입안에 절개를 해서 앞턱을 수술하거나 아니면 사각턱을 자르거나 이런 걸 할 때는 호흡과 관련된 부위이기 때문에 약간 위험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수면 마취는 호흡과 관련되지 않고 간단한 수술 부위에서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신 마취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큰 수술의 분야이거나 아니면 호흡과 관련된 것, 예를 들어서 사각턱을 입안으로 자르거나 아니면 좀 더 큰 수술로서 광대를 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전신마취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전신마취를 하게 되면 몸이 나빠진다고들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전신마취를 하고 나면 한다는 것은 수술이 끝난 이후에 그런 마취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되는데, 실제로 전신마취를 했다고 해서 몸에 힘이 빠져서 너무 기력이 빠져 보인다, 또는 기력이 빠진 것 같다, 이런 것은 마취와는 관련이 없는, 오히려 수술하는 의사의 수술 테크닉, 즉 수술 중에 출혈이 많았거나 했을 때가 오히려 수술 이후에 빈혈이나 이런 현상이 오기 때문에 항상 몸에서 힘이 없다, 가누기가 힘들다, 기력이 없다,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수술하는 의사의 퀄리티가 높으면 수술이 끝나고 난 이후에 또 바로 회복실에서 얼굴 붓기도 거의 없고, 그 다음에 몸 컨디션도 좋고, 그리고 그 다음날 활동하는데 돌아다닌다든가 방 안에서 움직인다든가 할 때, 일어선다든가 이럴 때 전혀 기력이 없다, 이런 생각은 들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은 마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안전한 마취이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성형수술 하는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